찰스는 타고난 무인이었습니다. 동시에 자신이 정복한 지역을 제대로 다스릴 줄 아는 행정가였습니다. 그가 평정하고 잘 다스려 건설한 제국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무슬림들이 진치고 있던 피레네 산맥 이남으로 칠백칠십팔 년 처음 넘어가기 시작하여 결국에는 그들이 다시는 바르셀로나 이북으로 올라오지 못하도록 방비를 튼튼히 했습니다. 스페니시 마크 혹은 스페니시 마치라는 에브로 강을 사이에 둔 역사적인 방어선이 이때 형성되었습니다. 북쪽으로는 그때까지 라인 강과 엘베 강 사이에서 독립해 살고 있던 바바리안과 색슨 두 게르만 부족을 서른두 차례 침공 끝에 복속시켰습니다. 그들이 살던 지역을 주교 직할 지역과 수도원 부지로 나누고 매우 철저한 교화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야만인으로 살 때 하던 풍습을 간직하여 사순절 기간에 고기를 먹거나 화장을 하거나 거짓으로 세례를 받으면 사형에 처하도록 했습니다. 동쪽으로는 계속 침입해오는 슬라브족, 아바르족, 그리고 훈족과 연결된 아시아계 유목민족들을 격퇴하였습니다. 여섯 차례 걸친 대규모 군사작전을 통해 찰스는 다뉴브 계곡을 중심으로 한 이스트 마크를 설치했습니다. 이 경계선은 훗날 오스트리아가 되었습니다. 끝으로 그의 아버지 페핀처럼 찰스는 이태리 정치에 관여했습니다. 다시 침공한 롬바르드족을 토벌하는 것을 명분으로 하여 칠백칠십사 년 이태리로 진격했고 그들을 점령한 뒤 스스로 롬바르드 왕이라 칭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봉헌한 교황령을 재확인하여 교황청과의 관계를 돈독히 했습니다. 이때 쌓아둔 관계가 훗날 팔백 년 황제 대관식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성탄절 대관식 후 찰스는 자신은 전혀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줄 몰랐다고 수뢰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평생 그날을 위해 살아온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는 자신의 대관 소식을 전하는 파발을 보낼 때 찰스, 하나님의 뜻에 의해 로마의 황제된 아우구스투스는 즉위 일 년에라고 적었습니다. 그는 성직자에게서건 귀족에게서건 자신을 시저로 부르리라는 맹세를 받아냈습니다. 또한 화가 난 콘스탄티노플 황제를 달래기 위해 친선 대사를 보냈고 마침내 팔백십이 년 동로마에서도 그를 황제로 인정했습니다. 성 베드로 성당에서 거행된 축하연은 그동안 로마 교회를 중심으로 한 유럽이 얼마나 강한 정치적 일치를 추구해왔는가 하는 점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동시에 당시부터 이미 황제와 교황 사이의 알력과 긴장 역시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중세에 있어 교회와 국가는 기독교 나라의 두 축이었습니다. 교회는 영적 축복을 받기 위해 잘 조직된 기독교 사회였고 국가는 정의와 복지를 구현하기 위해 연합된 또 다른 기독교 사회였습니다. 적어도 이론적으로는 교회와 국가는 선을 실현하고 인간을 잘 살게 하기 위해 상호 간에 긴밀하게 연락되어 조화로운 관계를 이루어 나가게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냉정한 현실에서 교황과 황제는 경쟁자였습니다. 현재도 여전히 유효한 질문은 교회가 국가를 지배할 것인가 아니면 국가가 교회를 관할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적어도 중세에는 얼마나 많은 땅을 소유하게 되는가에 대한 경쟁으로 나타났습니다. 교회에서는 시간이 영원에 잇대어 있으므로 황제가 교황에 의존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반면에 콘스탄틴과 찰스는 하나님께서 기독교 나라도 위임하신 것이기에 황제는 교회로부터 독립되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만일 거룩한 교부이시지만 사람인 교황이 시간 속에서 그의 영원한 권좌를 갖고 있음을 계속 무시한다면 황제가 나서서 이를 교정하고 관할할 수도 있는 것이라는 점을 주지시켰습니다. 생전에 찰스 대제의 황제권에 대해서는 추호의 의구심도 생기지 않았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유럽의 가부장적 권위를 심어 놓았습니다. 각 지방의 토호들은 황제의 권위에 순복했습니다. 성직자나 귀족들로 구성된 황제 특명사절은 각 지방을 순시하며 지방 행정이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지를 관할했는데 교황 역시 여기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또한 찰스는 교육과 문예의 부흥을 꾀했습니다. 그래서 훗날 이 시기를 문화 재탄생이라고 부릅니다. 칠백팔십구 년 모든 수도원에서는 소년들이 음악, 산수, 문법을 배우는 학교를 운영하라는 칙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수도로 삼고 있던 익스라샤펠에는 친히 궁정학교를 세워 왕실 소년들이 교육을 받도록 후원했습니다. 앵글로색슨 계통 사람이었던 알킨은 그 학교 교장이 되어 문법, 철자, 수사, 그리고 논리 교과서를 저술하는 대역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늘 학생들에게 배울 수 있을 때 배워라. 시간은 물과 같이 흘러가니 게을러 배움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하라며 독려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역사가들은 찰스 대제의 위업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찰스 대제는 지중해로부터 새롭게 건설되기 시작하는 북유럽 지역에 걸친 제국 내의 모든 지역을 기독교 문명의 영향권 하에 두었습니다. 서로마 제국 멸망 후 삼 세기에 걸친 혼돈 끝에 그는 법과 질서를 다시금 자리 잡도록 했습니다.
또한 스스로 후원한 문예의 부흥을 통해 후세 문화유산이 꽃피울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인물, 즉 자전적으로 황제가 된 보나파르트 나폴레옹에 의해 신성 로마 제국이 종식되는 천팔백육 년까지 유럽의 정치는 그가 세워둔 제국 이념에 의해 유지되었습니다.